줄이기 중에서도 이 표현을 바꾸어서 줄인 연습을 좀 해볼 텐데요. 일단 연습 문장을 보시죠. 예, 1번입니다. 一个乞丐来到我家门口，向我母亲乞讨。这个乞丐很可怜，他的整条右手臂断掉了。 한 거지가 우리 집 현관에 와서 어머니에게 구걸을 했고요. 이 거지는 불쌍하게도 그의 오른팔 전체가 잘려 없었습니다. 자, 이 문장을 줄일 때 가장 중요한 건 핵심 사건은 반드시 남겨야 되고 그 핵심 사건의 주요 인물들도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지가 들어가야 되겠고요. 어머니에게 구걸했으니까 어머니에게 구걸했다. 뭐 우리 집 왔다도 중요한 내용이 되겠네요. 그리고 불쌍하다는 표현 뭐 넣어도 좋고요. 이거는 빠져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 중요한 사실은 만약에 이 거지가 팔이 없었던 사실이 나중에 내용과 조금의 연관이 있다면 예, 그 오른팔이 없었다는 내용은 다 들어가야 되겠는데요. 오늘은 표현을 바꿔보는 거잖아요. 자, 원문에서는 右手臂断掉了, 예, 오른팔이 잘려 없었다라는 표현을 쓸 건데 우리는 더 쉬운 표현 没有手臂, 그렇죠? 没有手臂 이러면 될 것 같아요. 没有手臂 하면은 오른팔이 없었다. 뭐 右手臂 하시면 되는데 오른팔만 없었다라고 얘기한다면 右手臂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줄여봅시다. 일단 우리 집 현관까지 왔다라고 할 필요는 없겠죠? 一个乞丐来我家, 우리 집에 왔다. 자, 向母亲乞讨. 자, 여러분들 向 잘 모르시는 분 계신데 向 뒤에 사람이 나오면 주로 뒤에는 추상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걸하다라는 거, 구걸하다라는 이런 추상 동작이 나오면 돼요. 그래서 어머니에게 구걸을 했고요. 他没有右手臂, 그렇죠? 没有를 썼네요. 예, 오른팔이 없었다. 그래서 뭐 했다? 很可怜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불쌍하다는 표현은 안 넣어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一个乞丐来我家向母亲乞讨，他没有右手臂。 다음 문장 보시죠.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아마 아까 문장에 좀 이어지는 내용이 있네요. 그쵸? 乞丐가 또 등장하네요. 母亲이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母亲递给乞丐一条雪白的毛巾。乞丐接过去，用毛巾很仔细地把脸和脖子擦一遍。雪白的毛巾变成了黑毛巾。 자, 어머니가 거지에게 하나의 새하얀 수건을 건넸고요. 거지는 받아들고 수건으로 꼼꼼하게 얼굴과 목을 한번 닦았고, 예, 새하얀 수건이 검은 수건으로 변했다. 자, 일단 주인공의 어머니와 거지는 계속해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가장 핵심 사건은 뭐냐면 수건을 건넸는데 이 수건이 검게 변할 정도로 어떻게 됐다? 아주 거지가 아주 더러웠음을 설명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내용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서 수식어들, 저번에 썼던 수식어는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수식어 부분은 떼버리고 뭐 받아들었다는 내용도 필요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얼굴과 목을 닦았다라는 내용은 일단 수건을 썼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니까 들어가면 좋겠지만 뭐 이거 자세하게 닦았다 이 부분도 굳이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雪白的 다시 한번 빼버리고요.
자, 표현 바꾸기라고 했잖아요. 오늘은 变成了黑毛巾이란 말은 이제 검은 수건이 되었다는 말인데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수건이 까매졌다. 예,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참고 답안 보시면요. 母亲递给乞丐毛巾 일단 어머니가 건넸어요. 누구에게? 예, 거지에게 수건을 건넸어요. 그렇죠? 乞丐把脸和脖子 얼굴과 목을 擦一遍 한번 닦았습니다. 예, 닦았다라는 것도 하나의 사건이니까 일단 넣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 표현 바꾼 거죠. 毛巾就黑了. 그래서 어떻게 했다? 까매졌다. 이 말은 그 정도로 거지가 좀 더러웠음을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한 문장을 적었는데 이 사건의 내용이 웬만큼 포함이 된다. 그러면 그런 문장으로 줄이시면 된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엔 다른 내용인가요? 한번 볼까요? 我们在一个叫汇心书的地方会面，书的摆设也很雅致。在沙发上坐下来，看着窗台上鱼缸里的红色金鱼和几盆兰花，心里一下子就开阔了起来。 자, 문장이 좀 길어 보이는데요. 우리는 하나의 회심서재라 불리는 곳에 만났는데 서재 장식도 매우 우아했고 소파에 앉아 창턱 위에 있는 어항 속 빨간 금붕어와 몇 개의 난초 화분을 보자 마음속이 갑자기 탁 트였습니다. 자, 주요 사건이 또 우리가 어디에서 회심서재에서 만났다는 내용이고요. 이 안이 매우 우아했고 장식이 그리고 내 마음이 뭐했다? 탁 트였다. 요게 이제 기본이네요. 나머지는 좀 더 구체적인 묘사라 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소파 위에 앉아서 본 내용들은 다 이 앞에 있는 摆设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우리가 보통 말하는 장식들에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굳이 적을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이 장식들을 봤을 때 마음이 확 트여졌다, 트였다 라는 표현은 끝까지 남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볼게요. 참고 답을 보면 我们在汇心书会面 그렇죠? 우리가 어디서 만났는지 정도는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 장소에서 汇心书가 아까 고유명사네요. 회심서재에서 만났는데요. 那里的摆设, 汇心书를 那里로 받았어요. 대명사를 또 활용했네요. 摆设很雅致, 아주 우아했다. 摆设 대신에 뭐 气氛, 분위기라고 고치셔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항상 쉬운 단어로 고치라고 했었죠. 气氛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문제인데 내가 이것들을 보고 나서 마음이 확 트였다. 물론 看了以后 뭐 我的心里开阔了起来 되지만 우리가 이 가장 줄이는 방법 중에서 좋은 구문이 뭐냐면 사역 구문이에요. 사역 구문. 앞에 있는 것들이 뒤에 있는 것이 뭐뭐하게 만들었다. 우리 저번에 독해 일부분에서 한번 이 배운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주어가 뒤에 있는 A가 뭐뭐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저 장식이 혹은 분위기가 누가 뭐 我라고 해도 좋고요. 사람 마음 했다고 하면 그냥 人心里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开阔了起来.
탁 트이게 만들었다. 마음이 탁 트여야 되니까 心里는 꼭 들어가야 되겠네요. 人心里开阔了起来，我心里开阔了起来. 그래서 앞에 있는 분위기가 让人心里开阔了起来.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연습 문장은 사역 동사인 让을 써서 표현을 한번 바꾸어 봤습니다.